헉, 누구야?
응. 자, 대결할 시간.
오. 자, 염동력 한번 써주자. 염동력.
으아, 으아,
으아, 으아, 으아. <laughs> 오, 변신했어, 변신했어.
찰라,
이야, 공격.
도끼!
자, 뮤츠 힘내.
감히 이 전설의 포켓몬 뮤츠 샌드. 안녕하세요, 알피토리TV입니다. 오늘 게임은 바로 슈퍼스매시브라더스 얼티밋인데요. 저는 유연성 뮤츠이고요. 옆에는 누구십니까?
네, 저는 유연성 엄마입니다.
네, 오늘 TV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뮤츠!
Let's mute.
제가 뮤츠로 볼게요.
뮤츠를 뽑았어요. 자, 오늘은 뮤츠를 뽑아서 뮤츠로 인사를 했습니다.
네?
자, 저 빨간 눈에 소용돌이가 하나 남아있어요.
네, 네.
자, 오, 뮤츠는 날아다니네요.
네, 뮤츠는 전설의 포켓몬.
오, 전설의 포켓몬인가요?
네.
와, 여기 미로 같아요.
하지만
와, 길 잘 찾았습니다. 자, 오, 여기가 어렵더라, 여기가. 자, 잘 찾아갈 수 있을까요?
네.
자, 뮤츠 힘내. 자, 헷갈리지 말고.
안 헷갈려요.
자, 오케이.
한 번에 도착.
자, 한 번에 찾았고요. 드라큘라의 성? 헉, 와. 자, 여기에 드라큘라가 살고 있나요?
뮤츠는 날아다니는 거 엄청 멋있네.
엄청 멋있어요. 자, 우리 드라큘라만 깨면 이제 다즈한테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 드라큘라는 어디에 있나요?
드라큘라는 여기 있어요.
아, 드라큘라는 여기 있군요. Ready, go! 오, 뮤츠. 이야, 꼬리 공격.
뮤츠 기술.
뮤츠 기술. 자, 섀도우볼. 염동력 순간이동. 사슬 묶기.
제가 사스묵기 해볼게요.
자, 네. 자, 사슬 묶기 해보세요. 오, 순간이동했어. 자, 오! 방금 뭐 했어? 우와! 야, 멋지다, 뮤츠. 흡! 빵!
어때요?
오야, 이거 멋있다. Ready, go! 자, 와!
으악!
아!
왜 너만 혼자 칼을 써?
으악!
응?
자,
에헤, 뻑.
사슬묶기, 사슬묶기, 사슬묶기가 안 통해.
사슬묶기, 사슬묶기가, 아, 사슬묶기가 안 통하네요. 난이도가 높아져서 그런가요? 자, 아, 방어력.
아니면
적군이 방어력이 높아졌대요.
이거
자, 그래서 사슬묶기가 통하지 않았던 거였어요.
아이,
자, 사슬묶기, 으악, 안 통하네.
헛, 헐, 헛, 헐, 헛, 헐,
자, 흐, 핫, 핫. 자, 흐, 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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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자, 꼬리 공격, 꼬리 공격. 자, 꼬리 공격. 자, 꼬리 공격, 꼬리 공격.
고개 공격, 빠시.
자, 뮤츠야 힘내. 도너츠 먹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길 수 있겠어요? 아, 방어력 업됐어. 잠깐 피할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오, 한 방, 한 방, 한 방.
괜찮아, 이미
자, 한 방. 그렇지.
하는데요?
우와.
이거
오, 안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었네요.
응?
부끄부끄다.
컵이.
부끄부끄. 오, 그렇구나. 부끄부끄는 눈을 마주치면 움직이지 않잖아요.
네, 그냥 아 부끄러워 이렇게 했잖아요.
맞아요. Ready, go!
아무튼
자, 뭔가 일단, 투명화? 아, 사라졌어요.
북구 유령이니까 어디냐 어디 여기 있지롱.
아이쿠. 자, 어이쿠. 야, 안 보여도 잘하네요.
빡 빠시 빠시 잡아서 들어 던지기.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잡아서 던지기. 자, 투명화 됐어, 투명화. 자, 왔다, 왔다, 왔다.
핫 핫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어허!
아니 이 전설의 포켓몬
자, 오케이. 자, 위로 올라갈까요? 자, 자, 위로, 위로. 그렇지.
와,
자, 뮤츠 승리!
네, 꼬리치기.
오케이. 꼬리치기.
아, 왜
자, 이제 길이 열리나요? 와, 오, 무슨 유령 같은 게 나타났어요.
헐.
왜 일로 왔어?
아, 저게 귀신한테 잡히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대포로 물리쳐야 해.
그렇구나. 아, 그렇군요. 대포? 자, 대포? 어떻게 쓰는 거예요, 대포는?
대포는 여기 지금 대포알 있죠.
네.
저걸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자, 이것도 깨보자.
얘는 강림이 형처럼 생겼네. 어둠의 퇴마사.
그런데 보라머리가 아니잖아요.
귀도연 같이 생겼어요. 생긴 게. 자, 귀도연.
근데 보라머리가 아니잖아요.
보라색으로.
와봐라.
자, 오케이. 자, 염동력.
빡! 염동이야.
염동력.
염동이야.
염동력.
염동이야. 염동.
염동력.
<laughs> 이거 좋다.
염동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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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동력.
이거 좋다.
염동력. 염동력.
그쵸?
자, 좋아요, 좋아요. 염동력. 염동력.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맥을 못 추는데. 자, 그렇지. 아이쿠.
마지막.
자, 빠샤.
마지막 꼬리치기.
와, 잘했습니다.
네. 땅.
자, 이제 대포를 쏘는 건가요? 아니야?
여기 너무 어려운 거 아닌?
저 모래시계는 뭐야?
모래시계요? 저거 되돌리는.
아, 되돌리는 거예요?
네.
아.
차! 빠시야!
자, 됐다. 뚫렸다. 자, 이제 대포로 쏘는 거야?
네.
자, 자, 퐁!
여기에서 빵!
또. 이제 어떻게?
빵!
아이고! 잘못 쏜 거야?
네. 아까 엄마가 쏠라서.
자. 아, 원래대로 돌아왔네요.
네.
자, 대포알 3개다.
제가 총알 이거 계속 쏘면 안 돼요.
오케이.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 보자.
네.
밑으로. 자, 어떤 걸 쏴야 될까, 대포? 그거 아닌가 본데? 그럼 어떡하지, 이제?
밖에 못해요.
아, 그래요. 어? 올라갈 수 있다! 자, 건너가, 건너가. <laughs> 건너가.
근데 이거 레벨은 막!
오, 뭔가 돌아간다.
못 가져요.
그러면 저 귀신을 죽여야 돼요?
네.
대포로?
아, 저쪽으로 다시 보내는구나.
왜? 어때요? 참 신기하죠?
아, 네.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저 위로 올라가 보세요.
이 대포를 빵! 어?
와!
어?
<laughs> 오!
튕겨?
그쪽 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여기
자, 됐어요. 됐어, 됐어. 거기도 귀신이 있어요. 그게 어떻게 없애지, 쟤는?
그런데?
오, 가는 길이 생겼다. 자, 잘했습니다. 어쨌든 왔어. 사이먼.
저탄 뭐야?
자, ready, go.
아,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아우! 저번에 내가 아까 물리쳤던 아니 복수를 왜?
자,
복수를 왜 해?
오, 어시스트 피규어가 나왔어요.
복수를 왜 해? 복수를 왜 해? 복수를 왜 해?
자, 꼬리 공격. 자, 꼬리 공격.
막
오케이. 자,
띵띵. 복수를 왜 해?
자, 오, 아이템.
복수를 왜 해?
오케이. 자, 보냈고요.
어?
야, 잘했습니다.
바로 펀 보자기를 올려가지고.
자, 이제 우리 드라큘라 만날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좋습니다.
응.
자, 가장 자신 있는 세트로 도전하라. 자, 도전! 과연?
저희 이거 깬 김에 다지까지 깰까요?
좋아요. 헉, 누구야?
응. 응. 자, 이제 대결할 시간이 왔군.
오, 헉, 드라큘라 백작이에요? 와.
아우, 무치사려.
자, 드라큘라 백작입니다.
뭐? 안 때려놔요. 어?
순간이동도 하네. 어? 야, 뭐, 아이고! 움직이지도 않고 공격을 하네요. 야, 역시 드라큘라 백작입니다.
빵빵.
자, 오!
으악!
박쥐가 됐어. 자,
드라큘라는 바뀌잖아. 원래.
그렇구나. 자, 뮤츠. 자, 염동력 한번 써봐, 염동력.
빵, 빵, 빵,
쟤 저쪽 보고 있네. 자, 어이! 순간이동!
빵, 빵,
오, 좋았어. 자, 공격, 공격.
빵. 안 돼! 으악!
금방 깨겠는데요? 자, 마지막 공격. 자, 염동력 한번 써주자, 염동력.
빵! 으아!
으아, 으아, 으아.
으아! 염통이야.
<laughs> 자, 염동력. 자, 아이쿠.
염통이야.
오!
으아!
<laughs>
얘 그냥 드라큘라가 아니에요.
그냥 드라큘라가 아니에요?
빡!
됐다.
자, 깼어요.
이게 아닌가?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변신했어, 변신했어. 이야. 야, 저게 본체였구나. 이야, 공격!
도끼! 아!
이야. 야, 무서웠어, 무서웠어.
도끼!
자, 공격!
도끼!
무슨 드래곤처럼 생겼어.
마지막 숫자있다.
자, 변신했습니다. 자, 공격, 공격, 공격!
도끼!
자, 뮤츠 힘내!
감히 이 전설의 포켓몬 뮤츠를 샌드 하면
전설의 포켓몬 뮤츠라고! 자, 이제 마지막 한 방!
끝이다!
한 방! 그렇지! 지금 어디 때리는 거야? 지금 <laughs> 어디 때리고 있는 거야?
똥구멍이 구멍이에요. 삐구멍.
잘했습니다. 자, 드라큘라 백작 해방! 우후!
2페이지.
자, 와!
네! 다른 애들은 다 한 장이었잖아요.
자, 잘했습니다. 뮤츠.
이제 어떻게 돌아가지?
자, 이제 어떻게 될까요?
잘 됐다.
오.
결계가 깨진다.
결계가 깨진다! 다즈가 나타나나요?
근데 이거 진동이 엄청나요.
다즈! 드디어 본 모습을 보이는 다즈. 중앙에 다즈가 나타났다.
뮤츠
자, 이제 가면 되나요? 자, 현성아, 오늘 엄마와 함께한 슈퍼스매시브라더스얼티밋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네, 자, 저희는 다음에 다즈를 깨러 다시 오겠습니다.
네.
자, 현성 인사하고.
구독, 좋아요 꾹꾹 누르면 또 다 아직께는 영상을 만들어드릴게요. 그럼 안녕, 짱!
친구들, 안녕.
짱!
와, 다즈 엄청 세 보여요.
네.
네, 다음에 깨봅시다. 네.
다즈 왜 이렇게 꼬물거리고 있어? 다즈다.